최대한 직장이랑 가까이 붙어 있어야 되는 하루 24시간이 모자라는 전문직 부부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예.
이 전문직 부부가 영끌을 해가지고 6억이 한 10억을 받을 수 있었다. 그래가지고 20억짜리 아파트를 살 수 있었고 이 사람들은 눈엔 기준은 이 정도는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한테 너넨 지금 6억밖에 못 빌려. 그러면 차마 그걸 못 빌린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내 삶의 질을 낮출 것이냐 그냥 월세로 갈 것이냐 이런 종류의 선택을 하게 되죠.
음,
사람이라는 게 어쨌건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사는 이유가 내가 생각하는 나의 삶의 질을 맞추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람들은 자산 형성을 포기하고 그냥 월세로 내가 원하는 삶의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지금 당장이야 행복하지만 나중에 가면 갈수록 이제 소득 능력이 떨어지고 하다 보면은 이제 격차가 훅 벌어져서 똑똑한 금수저는 그렇다 치는데 자기 부모한테 뭔가 물려받은 게 있으신 그런 멍청한 금수저분들한테 계속 월세를 바치고.
그렇죠. 멍청한 금수저 월세로.
근데 문제는 뭐냐?
와.
어떤 나라가 좋은 나라다, 어떤 나라가 성장하는 나라다. 그러면 그 나라는 똑똑한 흑수저의 나라란 말이에요.
사실 2019년도에도 강력한 규제가 나왔어요. 그때 문재인 정부 때 15억 이상, 주택가격 15억 이상은 아예 대출 전면 금지였거든요.
예, 예,
그렇지만 뭐 14억 9천까지는 그래도 대출이 됐어요.
예.
근데 지금은 얼마든 간에 6억 원 이상은 절대 안 돼 라고 얘기했는데 일단 총평부터 한번 좀 들어볼까요?
15억 이상 대출 금지를 해서 어떤 결과가 벌어졌죠?
현금 있는 사람만 샀죠.
지금 강남 아파트에서 15억이 뭡니까?
음,
그 이상 훨훨 날고 있죠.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규제를 하면은 이제는 6억이 이 미니멀 표준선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서울 집값이 이렇게까지 폭등해 있는 이유는 집을 여러 채 가지면 안 된다.
음,
똘똘한 집 한 채만 가져라 라고 하니까 다들 그 똘똘한 한 채를 찾아가지고 쏠리면서 내가 이거를 가질 수 없고 지금 갖지 못하면 앞으로는 더더욱 못 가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형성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부동산이라는, 그러니까 집이라는 게 어차피 사람이 어딘가 한 군데서 살긴 살아야 되니까 최대한 특히 대출 같은 규제를 최소화하고 일시적이고 임시적인 규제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사람들이 아, 언제건 살 수 있겠구나 라고 하면서 집 사는 걸 포기하겠죠.
음, 음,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정권 바뀌어서 빨리 사야 돼, 빨리 사야 돼, 집값 더 오를 거야.
음.
이 위기감을 이렇게까지 확 부추겼으면 영향이 있을 겁니다.
오히려 위기감을 부추긴 꼴이다.
예,
왜 어떤 점에서? 예.
이게 지금 이제 일각에서 아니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 정권 지금 분위기가 괜찮으니까 아, 이거 어차피 강남 집값 얘기 아니냐, 돈 많은 사람들 문제 아니냐, 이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빈정빈정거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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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정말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거나 일부러 하나만 아는 척 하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오. 예.
자, 세상에 인간을 네 종류로 한번 나눠봐요. 그러니까 자산과 이 똘똘함, 그러니까 어떤 그런 그 소득을 만들 수 있는 소득 창출력을 기준으로 똑똑한 금수저가 있을 수 있고, 뭐, 예, 그러니까 엄청 지금 최근에 두들겨 맞은 주진우 의원 같이 똑똑한 금수저가 있을 수 있고, 똑똑한 흑수저가 있을 수 있겠고, 멍청한 <laughs> 금수저가 있을 수 있겠고, 멍청한 흑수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세상에.
음, 음. 오케이. <laughs> 오, 재밌어요. 똑똑한 금수저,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네 종류로 나눠질 거 아닙니까, 사람이.
네. 오케이. 아, 오케이.
그랬을 때 지금 이 정책의 본질이 뭐냐? 똑똑한 흑수저들한테 너네는 앞으로 서울 살고 싶으면 영원히 똑똑하건 멍청하건 금수저들한테 월세 바쳐라.
음.
너네는 아무리 똑똑해도 월세 노예다. 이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그럼 저 여기서 반론.
예.
노도강 사면 되는 거 아니냐는 거 아니에요? 왜 마포 용산 강남 살려고 해?
마포용산 근데 어차피 그 여파가 점점 점점 밀려올 거라니까요.
잠실 살지 마. 어. 아,
이게 어차피 지금 당장 서울이라는 곳이 공간도 제한돼 있고 특히 이제 너무 소유권이 복잡하게 얽혀 있으니까 대규모 개발, 대규모 주택 개발 이런 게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음, 음. 힘들어, 아니, 안 돼요.
그러면은 지금 서울에서 노도강으로 밀려나겠죠.
음,
근데 노도강으로 밀려나면 노도강에 원래 있던 노도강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고, 노도강 가격이 올라가면은 노도강에 원래 살고 있던 사람들 또 밀려나고 또 밀려나고 또 밀려나고 이렇게 되겠죠.
음. 또 올라가죠. 아, 와. 그럼 이제 결국 서울 집값은요, 금이나 마찬가지의 가치가 되겠네요.
예.
희소 있는 가치, 살 사람 참이 몇 명 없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집값이 완전히 쫙 낮은 상태로 쫙 유지가 되고 있었잖아요.
오, 음, 예, 예. 거의 뭐 국제의 영향도 있었고요.
예.
예.
국제적인 영향도 있었지만 언제건 사면 되지. 에이, 뭐 사면 되지.
맞아요.
나중에 사지 뭐.
돈 모아서 사지 뭐.
예.
잠깐 그 마음.
나중에 사지 뭐. 그 마음으로 다들 집을 안 사니까 가격이 안 올라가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은 지금 안 사면 안 되라는 위기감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죠. 지금 제가 이제 그 방금 전에 그 이것저것 보다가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친분 있는 어떤 그 보좌관분이, 국회의원 보좌관분이, 야, 내가 지난 정권 때 직전에 집을 샀으니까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지금 나 대출 잘려가지고 이 집 못 샀다.
음, 음. 그렇군요.
예. 그 본인도 직업적으로 되게 훌륭한 사람이고 이제 그 맞벌이에요.
음, 음,
맞벌이고 전문직 맞벌이를 하는 그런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아, 나 자칫했으면 서울 밖으로 밀려났다. 나 이 집 못 사고 김포에 살 뻔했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게 그 서양식 용어로 브라만 좌파, 사회적으로 높은 계층에 있고 이제 뭐 더러운 속세 일 같은 건 관여할 필요가 없는 우리 브라만 좌파들이 굉장히 한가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 집값을 규제해버리면 이게 풍선 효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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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나면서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제 근데 어쨌건 직주 근접이라는 게 필요하니까 어느 정도 한없이 나갈 수는 없잖아요.
음,
뭐 헬기를 타고 출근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들이 주택 구입을 포기하고 월세로 살게 되는데, 특히 이제 그 최대한 직장이랑 가까이 붙어 있어야 되는 하루 24시간이 모자라는 전문직 부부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음, 아하, 예.
이 전문직 부부가 영끌을 해가지고 뭐 그래 전문직이니까 굉장한 능력자 전문직입니다. 그래서 뭐 한 6억을 그냥 풀로 대출을 받을 수 있다. 6억이 한 10억을 받을 수 있었다. 그래가지고 20억짜리 아파트를 살 수 있었고, 이 사람들은 눈엔 기준은 이 정도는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람들한테 너넨 지금 6억밖에 못 빌려. 그러면 차마 그걸 못 빌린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내 삶의 질을 낮출 것이냐 그냥 월세로 갈 것이냐 이런 종류의 선택을 하게 되죠.
음,
근데 사람이라는 게 어쨌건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사는 이유가 내가 생각하는 나의 삶의 질을 맞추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람들은 자산 형성을 포기하고 그냥 월세로 내가 원하는 삶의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지금 당장이야 행복하지만 나중에 가면 갈수록 이제 소득 능력이 떨어지고 하다 보면은 이제 격차가 훅 벌어져서 똑똑한 금수저는 그렇다 치는데 자기 부모한테 뭔가 물려받은 게 있으신 그런 멍청한 금수저분들한테 계속 월세를 바치고.
그렇죠. 멍청한 금수저 월세.
근데 문제는 뭐냐?
와,
어떤 나라가 좋은 나라다, 어떤 나라가 성장하는 나라다, 그러면 그 나라는 똑똑한 흑수저의 나라란 말이에요.
너무 맞는 말.
예.
그들이 맞아요.
지구상에 그 어떤 나라도 멍청한 금수저가 똑똑한 흑수저를 이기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성공한 나라가 단 하나도 있냐고요. 인류 역사상 통틀어서. 절대 없습니다. 왜냐? 가진 게 없는 상태에서 뭘 갖고 싶은 그 욕구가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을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사회 전체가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요 하면서 일어날 때 그 에너지로 국가 전체가 발전하고 그 어떤 나라를 넘어서 인류가 그렇게 발전해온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 얘는 내 새끼고 내 새끼가 물려받을 게 많고 내 새끼가 물려받아야 되니까 나는 내 새끼한테 물려줄게. 근데 얘가 하는 짓을 보니까 띨띨해. 그러니까 가진 자에게만 유리하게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겠어 라는 식으로 굴러가고 있는 순간, 그런 식으로 세상의 룰이 세팅되었다는 게 딱 느껴지는 순간 아무도 일을 안 합니다. 이게 구한말에 조선에서 벌어졌던 일이잖아요. 그래서 구한말 조선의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보니까 조선인들이 아무도 일 안 해. 왜냐? 그 탐관 오리들이 그냥 막 착취를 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선 말 대한제국 그 당시에 조선이 멍청한 금수저의 나라가 돼 있었는데, 이 조선인들이 어딜 가면 그렇게 달라지냐? 만주를 나가니까 그렇게 달라지더라. 왜냐? 만주는 조선 정부가 아니잖아요. 사실 거기가 약간 무정부 지대 같은 그런 곳인데, 예, 그죠.
일 안 하면 살 수가 없으니까 머리 안 쓰면.
일을 안 하면 살 수가 없고 일을 열심히 하면 그만큼 나한테 보상이 온다 라는 거를 딱 아는 순간 같은 조선인들이 아니다.
음,
이게 분명히 여기서 올라온 사람들인데 왜 여기 있을 때, 남쪽에 있을 때는 그렇게 무기력했던 사람들이 왜 만주에 나가니까 이렇게 팔팔해지는가. 이게 바로 시스템의 문제인 겁니다.
지금 단순히 이게 뭐 단기적입니다 이런 걸 넘어서서 정말 이 나라에 대한 시스템의 붕괴를 걱정하는 노 의원의 분노가 눈빛에서 읽혀진 정도인데요.
아, 예.
이게 확 와닿았어요.
아니, 이게 뭐 그냥 강남에 집을 사네 못 사네 이런 식으로 보지를 말고 강남에 집을 사고 싶어하는 똑똑한 사람들이 어디로 갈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사미닉스라고 해봅시다. 그냥 뭐 사미닉스 전자에 다니고 있는 똑똑한 연구원과 국제 변호사로 이루어져 있는 커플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이 사람들이 사실 맘만 먹으면 미국에 가서도 살 수 있습니다.
나는 솔로를 좀 보셨군요. <laughs> 지금 보니까 나는 솔로에서 소재를 차용하셨어요.
<laughs>
네.
이 사람들이 예, 미국에서도 살 수 있고 미국 가면 소득이 더 높은데 문제는 이미 실리콘밸리가 너무 집값도 너무 비싸고 거기 가면은 다 월세거지란 말이에요.
판교 커플.
아무리 똑똑해도. 그러니까 그 미국 가서 굳이 영어 써가면서 고생하지 말고 그냥 한국에서 살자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자산 형성과 이 축적과 자산 성장의 길을 이런 식으로 차단을 해버린다. 나 그냥 미국 나갈래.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이 정도 경제 수준을 유지하게 해주는 원동력인 국제적인 대기업들이 누구를 놓고 경쟁하고 있냐는 거죠. 한국의 국제 대기업들은 글로벌 수준의 인재들을 놓고 경쟁을 하고 있고, 네, 예, 그렇죠.
애플이랑 싸워야 되는 거고 테슬라랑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런 인재들을 놓고 경쟁을 해야 돌아가는 나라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그 정도 네가 아무리 똑똑해도 너는 그냥 흑수저야. 그러니까 너는 집 살 생각은 꿈도 꾸지, 좋은 집 살 생각은 꿈도 꾸지 말고, 예, 네가 아무리 잘났어?
굳이 살 거면은 노도강 가든지.
네가 뭐 기껏해야 뭐가 잘났어? 부모가 물려준 것도 없는데 우린 6억밖에 안 빌려줄 거니까 갈 거면 노도강 가서 살아. 모욕이죠.
이게 이제 왜 6억을 설정했는지에 대해서 정부는 뚜렷한 설명을 하지 않았으나 이게 다들 추정만 하기로는 이제 그러면 월 300만 원 정도의 원리금을 갚을 수 있어서 이게 이제 대출, 그 가계 대출에 그나마 덜 부담을 줄 것이고 덜 폭탄이 될 것이다.
예,
그래서 아마 6억으로 정한 것이 아니냐라는 이제 추측들이 있는 건데 사실은 뭐 그래요. 월 300 부담이 큰 돈이죠. 그러나 만약 의사 부부라고 해볼게요.
예,
월 2천만 원씩 들어오는 페이 닥터예요. 둘이 합쳐서 4천에서 5천만 원이 들어와요.
예, 예.
월 300 크게 부담이 안 되거든요. 월 1,000도 부담할 수 있는 사람들.
그쵸. 예,
이 사람들은 근데 갖고 있는 재산은 사실 머리밖에 없어요.
예.
그럼 나는 월 1,000의 원리금을 부담하더라도 빨리 지금 강남 집값을 사서 직장 근처에서 다니고 안정적인 거주 환경을 갖고 싶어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모든 게 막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특정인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 어떤 금수저는 자식한테 어린이날 선물로 아파트를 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음, 음. 현금 갖고 있으면 가능하죠.
예. 아니, 그러니까 어린이날 선물로 아파트를 등기를 쳐줄 수도 있잖아요, 자식한테.
좋아요.
그러면은 근데 그 애가 좀 이렇게 뭐 의사, 뭐 이렇게 좋은 전문직이나 뭐 이렇게 뭐 국제적인 IT 기업이나 이런 데 들어갈 정도의 두뇌가 되지는 않습니다.
음, 음, 음.
애석하게도 그냥 평범한 친구예요. 멍청하다고 하긴 좀 그러니까 평범한 친구예요. 근데 방금 말씀하신 그 똑똑한 의사 부부가 있다고 하면은 그 똑똑한 의사 부부는 이 평범한 친구, 평범한 금수저 친구가 물려받은 집에 살고 집을 구입할 방법은 이제 없고
월세만 해.
그 집에 월세를 들어가서 살아야 됩니다. 이게 노예를 만드는 게 아니면 뭐예요? 소작농을 만드는 게 아니면 뭐죠? 이게 노비 만드는 게 아니면 뭡니까?
이제 물론 민주당 정부 얘기는 이거겠죠. 아니 고소득이니까 돈 모아서 그럼 현금 모아서 나중에 사면 되잖아. 우리가 그 사이에 공급할게.
피케티의 21세기 자본도 안 읽어봤냐고 얘기를 해주고 싶네요.
아,
이렇게 저성장 시대가 온 21세기에는 자산을 통한 재산의 성장률이 경제 성장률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근로소득으로 자산소득을 이길 수 없는 시대가 왔다고 이미 피케티가 10년 전쯤에 책을 써서 전 세계인들이 그냥 다 알고 있는 상식이 됐습니다.
음. 내가 다 지금 아프네 가슴이.
예. 이런 식으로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이게 국가 경쟁력이 멀쩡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까?
음, 음,
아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 정책, 이 서민층을 위한 주택 정책 등등은 다 필요하고 다 좋은 겁니다.
음.
그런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너희 눈높이의 상한선을 내가 그어줄게 라는 식으로 접근해버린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본인들은 사기 대출 받아갖고는 사업자 대출 받아갖고 강남에 입성하고.
예. 아니, 사기대출 문제가 아니라 심지어는 출처 모를 현금이 생기는 분들이, 아, 내가 지금 돈이 없는데 아버지 장례식을 해볼까?
어. 그러니까
이럴 수 있는 분들이,
누구나 다 사적 채무를 끌어당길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 누구나 다 그런 식으로 돈이 그냥 현찰을, 어디선가 현찰이 생기는 그런 사람들은, 예, 있으면 안 되죠. 제가 누구 얘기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저도 얘기를 하면서 그런 식으로 설마 그런 분들이 있겠어요? 근데 그런 식의 관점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네가 돈을 떳떳하지 않게 벌고 있으니까 모든 돈이 떳떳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모든 돈을 틀어막으려고 하는데 자기네들은 이미 뒷주머니에 돈을 꽉꽉 쑤셔박고 있잖아요. 이게 뭐 하는 행동입니까, 이게?
그러니까요. 방에 집에 꽉꽉 쌓아놓고 있는데 저 그때 생각이 나요. 저 고등학교를 제가 외고를 나왔잖아요.
예.
나 충주 출신이잖아요.
음.
고등학교에 학교 수업 죄송합니다만은 이게 서울과 지방의 이 수업의 질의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서울로 올 수밖에 없었고 서울로 와서 교육을 받은 거에 대해서 부모님께 그 기회를 주신 거에 대해서 부모님께 굉장히 큰 감사를 하면서 살고 있거든요.
예. 예. 음. 예.
네, 그다음 노무현 정부가 들어왔어요.
예.
지방 애들이 자꾸 특목고를 가고 서울로 가는 거에 대해서 지방에서 입이 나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했느냐. 지방인재 유출이란 명목으로 지방에서는 이제 서울에 있는 특목고를 갈 수 없어 하고 막아버렸어요.
예.
그게 누구를 위한 제도인가요?
그러니까요.
그게 누구를 위한 제도예요? 학생들을 위한다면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게 사다리를 걷어쳐버린 거죠. 전 이 주담대 6억 원 보면서 딱 그 느낌이 떠올랐어요. 이게 누구를 위한 제도예요?
그러니까 인권이라는 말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인권이라는 게 막 비참한 처지로 굴러떨어진 사람들을 보호해주는 그런 그 하방 방지식 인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응, 응, 응.
이거는 누가 반대하겠어요. 이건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반대한 적이 없는데, 문제는 민주당 분들이 생각하는 인권이라는 게 대체 어떤 이상한 논리, 그러니까 뭐 이상한 논리를 동원해서 똑똑한 사람들이 위로 올라가는 걸 막으면 인권이 보장될 것이라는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요.
이게 예, 지난 정권이니까 윤석열 정권에서 추진했던 그 막 낙수 의사가 어쩌고 공공의대가, 그 공공의대는 윤석열 정부가 한 건 아니지만 의대 정원 갑자기 늘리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음, 음.
니네가 의사야? 돈 많이 벌어? 얼씨구 그러면 어디 한번 얼마나 벌 수 있나 보자라고 하면서 숫자를 확 늘릴 필요는 있었지만 갑자기 2,000명을 확 늘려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자체가 사람을, 인간이라는 게, 인권이라는 게 내가 비참해지고 싶지 않은 방향의 인권도 있지만 내가 더 상승하고 싶은, 내가 더 향상되고 싶은, 고양되고 싶은 그것도 인간의 욕망 아닙니까? 근데 그 욕망을, 남의 욕망을 짓밟으면 대체 누구의 어떤 인권이 보장된다는 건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그럼요.
사실 알고 있죠. 멍청한 금수저를 위한 정책입니다, 이게 다. 그리고 그 멍청한 금수저는 내 새끼예요, 다 결국에.
오히려
이번에 그 우리 어린이날 선물 같은 케이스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그 얼마나 아름다운 뭐 기본소득 뭐 이런 정책을 펴시는 분이 자식한테는, 아니, 그분은 아니죠. 죄송합니다. 제가 좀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 정권에 좀 헷갈렸는데, 아무튼 어린이날 선물로 이렇게 그 집을 줄 수 있는 분들, 그렇게 어린이날 선물로 집을 받을 수 있는 그 어린이들, 이 어린이는 이제 앞으로 노력을 할 필요도 없고 똑똑할 필요도 없고 멍청할 필요도 없고 그냥 너무 해피한 삶을 살면 돼요. 누구의 힘으로? 똑똑한 흑수저들이 개같이 일해가지고 버는 월세로.
내는 월세로.
이게 나라 꼴이 이게 뭐냐는 거죠.
나라 꼴이 이게 뭐냐.
예.
대통령실이 근데 조금 이례적인 반응을 내놨어요.
예.
그거 우리 정책 아니다. 이제 이후에는 뭐 긴밀히 협조 중입니다, 소통 중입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 우리가 한 거 아닙니다라고 한 거 뭔가 캥기는 건가요?
캥기는 것 정도가 아니라, 근데 이건 이재명 정부의 약간 좀 앞으로 많이 벌어질 패턴 같은데요.
응. 예.
조폭 스타일입니다.
오, 어떤 점이?
아니 뭐 부하가 칼질했을 때 보스가 내가 시켰다고 하는 거 본 적 있어요?
네. 칼질. <laughs> 아, 대출 규제가 칼질이나 다름없다.
예, 칼질이 다름없죠.
아,
흑수저들한테 등에 칼빵 딱 꽂았고 그 다음에 보스는 모른 척하고 있는 겁니다.
음,
지금 그나마 이제 좀 나가가지고 얘기를 한 게 그 호남 그 광주 타운 홀 미팅 뭐 이런 거는 사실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제 호남 사람들의 불만이 있으니까 이제 대통령인 나는 다 해주려고 그랬는데 니네 동네의 정치인들이 멍청해서 니네가 못 받아먹는 거다라고 하면서 호남한테 아무것도 안 해주겠다는 소리를 했죠. 지금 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음, 음.
지금 보면 지금 인사해 놓은 걸 보면은 국세청장을 민주당 국회의원을 앉혔잖아요. 제정신인지 모르겠는데, 예, 이런 식으로 자기네 밑에 그 칼잡이들, 뭐 나쁘게 말하면 칼잡이요, 행동대원들을 대거 포진시켜 놓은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은 되게 답지 않게 막 되게 점잖은 표정 짓고 막 이렇게 되게 여유 있는 태도를 막 과시하고 다닌단 말이에요.
그 얘기 해볼까요? 예. 행동대장들. 음, 음,
하지만 우린 다 알고 있어요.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다 저지르고 다닐 걸. 무슨 짓을 할지도 다 알고 있어요.
음.
근데 나는 욕먹지 않고 밑에 사람들은 하겠다. 이런 식의 역할 분담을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대통령 지지율만 안 떨어지고 있으면 무슨 정책을 해도 괜찮을 것이다 라는 식으로 풀어가고 있는 거죠.
아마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겠죠. 의원들이 지금 내각으로 다 들어가고 있으니까 사실상 의원 내각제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일사천리로 진행이 될 텐데 이에 대해서 비판의 의견도 있고 지금 워낙에 뭐 저기 준비 없이 그냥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빨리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빨리 이렇게라도 빨리 진행되는 것이 낫다라는 의견도 있고요.
근데 빨리 진행되냐 마냐가 어차피 대한민국이란 나라의 국정의 연속성이라는 게 있는 나라고 굳이 손댈 필요가 없는 걸 빨리 손대지 않겠다, 그러니까 손대겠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없는 다음에야 무리한 인선을 강하게 밀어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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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렇잖아요.
음, 음.
대표적인 게 물론 임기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긴 하지만 한국은행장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죠. 통화정책 그냥 뭐 정권이 어떻게 되건 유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안정적이어야죠.
예, 예, 그렇죠.
통화정책 기본적으로 안정적이어야죠.
통화정책은 정부랑 싸우면서 정부는 돈을 풀라고 그러고 한국은행은 돈을 안 풀고 뭐 이게 기본 구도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이러면 그냥 쭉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물론 역관제를 제대로 못한 거라고 비판도 가능하지만 윤석열 대통령 시절에는 문재인 때 사람들을 한꺼번에 막 다 물갈이하고 그러질 않았잖아요. 그냥 뭐 냅둘 사람들은 냅뒀잖아요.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랬잖아요.
음,
근데 지금은 굉장히 전광석화같이 이재명의 사람들로 빠바바바박 채워 넣어가지고 싹 물갈이를 일단 하겠다.
예.
그러면서 거기에 약간 그 스키다시 같이 고명같이, 아니 고명이라고 하죠.
<laughs> 네. 예.
고명같이 윤석열 정권 시절에 장관 한 명을 유임시키겠다고 앉혀놔서 그걸로 욕받이를 시키고 <laughs>
<laughs> 욕받이.
예, 욕받이 시킨 거잖아요.
아, 실용주의가 아니고요.
아, 이거 아니, 어떤 면, 중도 실용주의라기보다는 정말 조직 실용주의?
<laughs> 중도 실용주의가 아니고요. 예. 예, 예. 조직 실용주의, 예.
예, 아니, 정말 딱 그런 논리로 돌아갑니다. 그래가지고 변호사님이니까 잘 아시겠지만 그 공범 이론 중에 이렇게 그 조직 폭력을 다룰 때 그 공범 이론 그거 뭐였죠?
음.
공동 공모정범.
예, 공동, 오, 예, 예.
예, 공동 공모정범 같은 관계인데 사실은. 근데 그거를 아닌 척을 하기 위해서 이러고 있는데 지금 부동산이라는 가장 핵심적이고 문재인 정권까지 날려버린 그 부동산 정책을 이런 식으로 정권 초기에 폈는데 이게 과연 정권 초기의 힘으로 무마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좀 지켜봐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지켜봐야 됩니다가 아니라 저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예, 이게 이런 식으로 무리수를 두는 이 행보가 과연 옳은가 굉장히 좀 미지수라고 볼 수 있겠어요.
정말 새겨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단순히 6억 이상 대출을 못 받나, 6억 초과 대출을 못 받아야 대한 분노가 아니라 이것은 똑똑한 흑수저들이 위로 올라갈 길을 막는 시스템 붕괴의 시작이다, 시초다.
예.
결국 이렇게 구한말 조선의 모습이 보인다라는 이야기는 정말 많은 분들이 새겨 들어야 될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